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분들, 결국 한화오션이 지금 좋은 흐름으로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간 상황 속에 있었는데, 제가 영상 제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계속 이 구간에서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이거 무조건 상승하는 움직임 나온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었고, 라이브 방송 통해서도 항상 이야기 드리죠. 제가 잠깐 채널 들어왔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보이죠? 딱 사월 이십일일 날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이죠? 딱 올려놓은 거. 자, 제가 왜 이런 것들을 언급드리냐면, 여러분들 사월 이십일일 요때였어요. 요때 요때 매수하라고, 심지어 음봉이었습니다. 보이죠? 사월 이십일일 음봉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왜 매수하라고 얘기를 드렸었냐면, 수급 그 분석도 중요한데 그 제, 그 재료들이 살아나, 살아있기 때문에 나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이때 뭐 이 뉴스가 나중에 나왔지만 사월 이십사일 날 나왔어요. 물론 나중에 나왔지만 우리가 정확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를 갖고 있는다고 했었으면 여기서 절대 흔들릴 이유가 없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텔레방 통해서도 언급을 드리지만 항상 제가 요런 것들, 기법들과 패턴들 전체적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죠. 항상 세력들한테는 이런 패턴들이 존재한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패턴들, 와이코프 기법이라든지 아니면 리처드 밀 기법이라든지 스테나인 기법, 여러 가지 기법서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데 항상 심플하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 와이코프 기법을 좀 예를 드릴 건데, 한화오션은 지금 요 자리거든, 여러분들. 보여요? 지금 거래량들 들어오면서 지금 이 자리 지금 뿜어 올라가고 있는 자리예요. 잘 봐요. 지금 제가 차트로 다시 돌아가서 보게 되면은 잘 봐요. 뿜어 올렸죠, 여러분들. 지금 이 뿜어 올린 자리에서 이제 방향성보다 완전히 상승으로 틀었다. 물량 정리를 끝냈다. 그럼 올라간다고 하면요, 이제는 목표가가 그냥 십만 원이 아니라요, 여러분들 십이만 원과 십오만 원까지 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애들이에요. 결국에는 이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뭐 했던 거야? 매집했던 거야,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말했죠, 여기서 이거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간다? 이거 여기서 버티는 건 뭐다? 세력들의 출발 시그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지금 엔티엑스 거래량으로 보게 돼도 지금 십삼 퍼센트까지 아, 좀 매수하는 움직임이 나와줬고, 결국에 이 음봉을 잡아 먹었다는 건요, 월요일장에 다시 한번 뭐예요? 훨씬 더 많은 매수량으로 뿜어 올라갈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가 또다시 어떻게 한번, 어, 정확하게 좀 대응을 해드릴 거고요. 지금 일단은 막히는 라인들, 어, 전체적으로 좀 그려놨는데, 잠깐만요. 이걸 좀 줄이면서 봐야겠다. 자, 요 정도로 봐야겠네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지금 중요한 게 이 십만 원 구간 라인대야. 결국에는 여러분들 이때, 이때 물량 터트릴 거예요. 이때 물량 터트리면서 세력들이 어때요? 공매도 물량 같이 쇼키지 같이 걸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대응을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지금 일단 한화오션이 올리는 게 지금 요거거든, 여러분들. 결국에는 오십사조에 대한 시장이 열렸다라고 해서 군함뿐만 아니라 건조와 더불어서 엠알오와 에프씨의 필리조선소죠. 인수하자마자 추진을 했고, 트럼프가 끝없는 러브콜을 때리면서 호주의 오스탈 지분까지 매입도 확보를 한 상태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미 현지에서 조선소 세 곳을 어떻게 했습니까? 확보해 놓은 상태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규로 또다시 들어올 수 있는 여건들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진 아, 이슈 속에 있고, 자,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지금 미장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해왔어요. 여러분들한테 좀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게 좀 정리를 드리려고. 왜냐면은 오션 관련주는 수출을 해야 되는데 트럼프가 지금 상호관세에 먹이면서 어때요? 이 수입과 수출에 대한 제한이 걸려 있잖아. 그래서 요걸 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니까, 자, 잠깐만 이야기 드릴게요. 한 네 가지 정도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트럼프는요, 여러분 중국에 백사십오 퍼센트만큼의 관세를 매기지 않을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 상당히 낮아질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좀 전달이 될 거고요. 베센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중국과의 긴장이 완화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베센트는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미중 무역 합의가 최소 이, 삼 년은 걸릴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미 시장 자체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나스닥 잠깐 들어와서 보게 되면은, 자, 예전에도 여러분들한테 이거 떨어지면은 여기서 무조건 사라 그랬잖아. 이제 이유들 알겠죠? 이유들 알겠죠, 여러분들? 이게 위기는 여러분들 주식은요 항상 선반영이 되, 선반영이 된단 말이야. 경기는 후반영이고 주식은 선반영이야. 그러니까 뉴스에서 악재 터지면은 뭐라 그래요? 사라 그러지. 그 이유가 뭐냐면 이미 잘 봐요. 이거 떨어졌을 때는 이미 상호관세 뭐, 모르는 사람이 있었어? 없었잖아, 여러분들. 이미 반영이 된 거야. 그래서 주가가 내려온 거고, 그리고 그 후에 경기에서 반영되니까 이제 뉴스에서 어때요? 터지기 시작한다고. 그때는 올라가요, 여러분들. 그래서 뉴스에서 악재 뜨면 사라는 이유가 뭐냐면 항상 주식은 선반영이 되고 후반영은 뭐예요? 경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요거 제가 방금 얘기했던 거 진짜 여러분들 십오 년 주식 하시면서 어 진짜 꿀팁이니까 꼭 아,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자, 월봉으로 볼게요, 여러분들. 자, 월봉으로 보게 돼도 지금 어때요? 여지껏 매집을 했던 주체들이 이제는 아, 이 개인들한테 전체적으로 본전을 주고 있는 상황 속에 있는데, 여기가 좀 껄끄러운 자리였어요. 왜냐면 이거를 뚫어 올렸다는 거는 십만 원 바로 가겠다는 얘기거든, 여러분들. 십만 원과 십이만 원, 일만 이천 원 여기를 바로 뚫어내겠다는 거야, 여러분들. 양봉으로 어떻게 하겠다? 뚫어내겠다는 걸 이야기하고, 이게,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여러분들. 이렇게 이게 뭐, 뭐죠? 그렇죠. 매집봉 될 수도 있어요. 꼬리 내리고 내려오, 내려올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의 깊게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제가 일단은 다시 한번 차트로 가서 일봉으로 보면서 좀 이야기를 드리자고 하면은, 자, 결국에는 지금 팔만 사천 원 라인을 전체적으로 이겨내면서 분봉 가서 보셨을 때 어때요? 지금 브이아이 라인 딱 걸리면서 끝났는데, 잘 봐요, 여러분들. 잘 봐. 지금 이런 화살표들 바로 출발하기 직전에 어때요? 계속해서 나 좀 봐봐. 야, 여기 사, 여기 사 알려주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제가 이게 그냥 하면 안 돼. 여러분들 이거 설치 받고 해야 돼요. 왜냐면 내가 그냥 이거 도화지 같은 차트에서 그냥 캔들만 보고 있으면 못 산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번 제 유튜브 보시고 어, 저한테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너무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여러분들이 제 개인 번호 잠깐 공개 드릴게요. 자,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화살표라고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화살표라고 남겨주세요. 그래서 주말 중에 꼭 이 화살표 무조건 설치해 놓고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은. 자, 그러면 이제 한화오션 계속해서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런 박스권 자체를 돌파하면서 이 앞전의 음봉까지 잡아먹으면서 더 이상은 어때요? 또다시 모두가 수익인 상황 속에 있어요. 그럼 이거 눈치게임 시작됐어, 안 됐어? 눈치게임 시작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런 거야. 우리가 항상 단기적인 이슈에 휘둘려서 매매를 하실 게 아니라 이제는 함께 하셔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항상 혼자서 매매하시게 되면은 실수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단기적인 이슈에 휘둘릴 게 아니라 우리가 정확하게 수급 분석과 더불어서 차트의 흐름 그리고 시장 내의 종합적인 위치까지 판단을 해서 가져가셔야 되고, 영상에서는 제가 길이의 한계 때문에 말하지 못한 핵심 부분들 분명히 준비합니다. 아, 존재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했고요. 우리가 리스크 관리 앞으로 저랑 같이 함께 이어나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번 제 개인 번호니까 입장이라고 혹은 한화 두 글자만 남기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여기 먼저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텔레방 안에서 함께 할 건데, 텔레방 안에 제가 화살표랑요, 여러분들 피피티 파일로 다 올려놨어요. 그리고 제가 이 대응전략 레포터 전체적으로 다 올려놨단 말이야. 전, 대응전략 레포터 가시면 원본 파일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서 같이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라이브 방송도 아침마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덟 시부터 아, 장 출발할 때 오전장까지 한 두 시까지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항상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이제는 제발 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끙끙 앓는 매매 그만하시고요. 이젠 들어오셔서 실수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매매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히든 종목 하나를 좀 준비를 했어요. 정책 관련주인데 제가 이거 이야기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히든이 뭐냐면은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어, 좀 그 정치 테마주 아직 우리가 유월 사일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목을 해야 되고 좀 생각을 하시면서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프리뷰 아, 전체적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은 여러분 여러 가지 뭐 이야기들 또 있겠지만 제가 요거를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대표적으로 올라갔던 이재명 대표 관련주죠. 아, 칠백 퍼센트 올라갔던 요거를 먼저 비교를 해보자고 하면은, 자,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는 지분구조와 함께 같이 엮이면서 이재명 테마주로 엮이면서 칠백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요런 종목들을 지금 하나 발굴해 놨습니다. 그래서 먼저 조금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자, 트럼프 대선 관련주, 아, 죄송해요. 자, 대선 관련주 미국 트럼프 정책주에 해당되고요. 지금 이제 출발하기 위해서 어때요? 전체적으로 매집을 끝마쳐 놓은 상황이에요. 제가 이 부분만 좀 확대해서 보리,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요건데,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은 대량의 매수세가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 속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이제 정책 관련주로 또 맞물려서 갈 건데, 제가 여기서는 누구 관련주지는 언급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언급하게 되면은 또다시 아, 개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여러분들 텔레방에 아, 좀 공유를 드려놨어요. 공유를 드려놨는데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지금 공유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clears throat> 대선 관련주 시크릿 종목입니다. 자, 그럼 이거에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몇 프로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쵸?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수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것도 지금 제가 보는, 어, 제가 분석한 레포터 결과에 의하면은 한 육백오십 퍼센트에서 칠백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정책주만큼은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좀 깔끔하게 여기다가 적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자, 이곳으로요, 여러분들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아, 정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관련 종목 피디에프 파일 같이 전송 드릴 거고, 자, 혹시나 나는 이제 차트마스터님과 이 텔레방 안에서 좀 실시간으로 무료로 같이, 아, 좀 함께 하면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공일공 이팔일공 번호 그대로입니다. 사팔삼사 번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어차피 여기 들어오시면은 제 거 자료들 다 볼 수가 있어요. 대응 레포터도 제가 여기다 다 해놨잖아. 대응 전략 레포터 다 여기다 다 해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텔레방 안에만 들어오셔도 뭐 화살표나 제가 쓰고 있는 수식들 전체적으로 다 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반드시 함께 하셔야 된다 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어, 들어오셔서 꼭 함께 하셔야 돼요. 리스크 관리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하시기 힘들단 말이야. 제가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어때요? 이 조-, 주식을 십오 년 이상 해오면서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제가 리스크 관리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같이 인지를 하셔야 되고, 저기다가 정말로 뭐 백만 원만, 어, 백만 원만 넣어 놓더라도 여러분들이, 어, 백만 원 넣으면 얼마입니까? 한 다섯 배만 가더라도 오백만 원 정도는 아, 그냥 먹을 수 있는 영역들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런 기간들 있죠. 이런 기간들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고, 저도 이걸 드릴 수가 있는 게 지금 정책 관련주에서 갈 수 있는 게 대선이 유월 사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월 사일 전에 무조건 미리 들어가 있어야 되고, 제가 봤을 때는 오월 말까지, 여러분들 오월, 어, 말일까지는 무조건 이 종목 그 전에는 들어가 있으셔야 됩니다. 저희는 이미 공유를 드렸고요. 제가 아까 피디에프 파일 올려드리는 거 봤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번으로 어, 뭐 입장이라고 남겨주셔도 되고요. 아까처럼, 어, 정책이라고 남겨주셔서 나는 정책주만 좀 떼, 따로 보고 싶다, 이 피디에프만, 이 피디에프 파일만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그냥 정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정책 관련주 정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는 아, 그냥 이제 차트마스터님과 함께 좀 같이 매매를 이어가 볼 거다, 이런 것도 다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돈 받는 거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런 분들은요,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아, 이제 주주님인지 확인을 하고요. 같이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어, 수익 매-, 보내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추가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종목 매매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항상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식 매매를 하는, 한다는 거, 어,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기회도 누구에게나 오는 게 아니에요. 이 영상을 여러분들 알고리즘 떠서 봤다는 거는 여러분들은 성공의 의지가 있다고 보는 거야. 저는 이 성공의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 반드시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합, 그, 합, 그 성공하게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저를 만났다는 거는 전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그동안 빙글빙글 돌아왔던 이 길들 제가 한 번에 가이드라인 잡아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